안녕하세요. ASMR은 아니고요. 슬라임 200만 리뷰 양띵의 200만 장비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무 슬라임이고요. 제가 구매한 건 뿔 달린 조랑말, 그리고 무무밍고, 남극 지글리, 그리고 리얼 슈크림, 무짜렐라, 멜론버터, 그리고 요거 무숭아 슬라임. 그래서 여기 서비스까지 받았습니다. 자, 그럼 하얀색부터 리뷰 시작해볼게요. 리얼 슈크림입니다. 뭔가 달콤한 달달한 냄새가 나요. 뭔가 바닐라빈 같은 검정 색깔 가루가 들어있네요. 버터 지글리고요. 향은 바닐라고 엘머스 믹스라고 합니다. 파츠 하나가 있거든요. 귀여운 거북이 파츠가 있습니다. 지글리지만 공중 플레이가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요. 지글리답게 바풍도 잘 되고요. 발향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 버터 지글리라서 그런지 꾸덕한 버터에 그 가루 입자가 느껴지긴 해요. 다음은 무짜렐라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짜렐라는 띵로시 베이스라고 하네요. 그리고 엘머스 글루올로 만들어졌고 달달한 우유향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뭔가 우유향과 우유향인데 뭔가 그 느끼한 우유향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말캉말캉하다. 지금 곰돌이 모양 파츠가 숨어 있었습니다. 약간 만질수록 조금 댕댕한 질긴 느낌이 있지만 느낌이 묵직해서 좋고 손에 붙을 것 같은 불안감이 없어요. 모짜렐라였습니다. 다음은 무무밍고. 무무밍고는 엘머스 스쿨글루로 제작이 되었고 지글리 타입의 복숭아 향이라고 합니다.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냄새는 뭔가 그 복숭아 마이쮸 냄새가 납니다. 여기 필라밍고 파츠가 이렇게 숨어 있고요.
상당히 지글리스러운데 약간 자칫 잘못 만지면 아까처럼 찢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처음 지글리를 만지시는 분에게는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지글리의 푸덩푸덩한 질감을 내기 위해서 물이 많이 들어가다 보면 약간 그럴 수 있는데 지글리의 장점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글리가 공중 플레이는 좀 어렵다 보니까 공중 플레이로 가지고 놀면 찢기니까 바닥 플레이로 했을 때 좀 더 탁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클리키 소리도 잘 나고 바풍도 잘 되고 뭔가 만지면서 수분이 손에 흡수가 되면서 더 붙게 되는 것 같아요. 초반보다. 확실히 지글리라서 그런지 튐 현상이 되게 좀 있어가지고 약간 좀 손에 안 맞으시는 분은 액티베이터를 조금만 바르시면 좀 더 플레이하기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튀임 현상이 되게 생각보다 심했나 봐요. 옷에도 튀고 지금 손에도 막 튀어가지고 이거는 약간 조심스러운 플레이를 해서 지글리의 그 물의 찬방찬방함을 약간 바닥에서 즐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공중 플레이를 격하게 하면 곳곳에 튀어서 용량이 쉽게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무무 멜론 버터입니다. 엘머스 우드글루로 제작됐고요. 종류는 버터라고 합니다. 향은 메론이고요. 향은 메로나 향이 납니다. 여기 또 파츠가 하나가, 무무님은 되게 귀여운 그 동물 파츠 같은 걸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우드글루 버터답게 꾸덕함이 느껴지고요. 한번 꺼내볼게요. 뭔가 메로나 녹인 거를 만지는 질감 같아요. 제가 손가락으로 만지고 있지만 분명 저는 혀로 이 느낌을 기억합니다. 메로나를 핥았을 때의 느낌과 손가락으로 느껴지는 이 버터 느낌이 비슷해요. 그 우드글루의 특유의 향을, 메로나 향을 강하게 넣음으로써 잘 잡으신 것 같고, 약간 우드글루의 그 흐름성 있는 느낌도 느껴지면서 약간 정말 메로나 같은 색깔.
무무 멜론버터였습니다. 엘머스 글루올로 제작된 지글리 타입의 남극 리얼 지글리입니다. 향은 소다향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소다에 약간 톡 쏘는 향이 느껴지고요. 남극 지글리여서 여기 펭귄이 있어요. 아까 스쿨글루로 만들어진 지글리보다 조금 더 공중 플레이가 쉬운 느낌이고 찢어짐도 좀 덜하고 약간 좀 더 묵직한 것 같아요. 지글리 타입들은 다 약간 튐 현상이 있어가지고 물티슈를 꼭 두시고 플레이하시는 게 주변 환경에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과격하게 놀아주는 게 제일 소리도 좋고 질감도 좋고 기분도 신이 나죠. 자, 다음은 무숭아입니다. 무숭아는 국내풀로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클리어가 많이 있는 샤베트입니다. 향은 복숭아 향이고요. 만질수록 샤베트가 약간 아까 전에는 클리어 느낌이 강했다면 만질수록 샤베트 질감으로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젤리 샤베트 같은 느낌이네요. 머핀. 자, 이번에는 뿔 달린 조랑말입니다. 폼 슬라임에 엘머스 글루를 사용한 포도향이라고 합니다. 향은 포도향이고요.
폼볼 슬라임들은 이 같이 만지면서 기포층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기포가 상당히 크고 우렁차게 소리가 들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만 해도 기포 소리를 되게 크게 만들 수 있어요. 글루 느낌도 나면서 뭔가 스쿨글루 같은 그런 찰방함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뿔 달린 조랑말 슬라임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비스. 뭔가 다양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 냄새는 뭔가 스킨 냄새 같은 게 나요. 약간 착풀 베이스 같은 그런 코팅된 느낌이 느껴지고, 손에 붙을 것 같은 불안감도 없고 기포 소리도 풍부하게 나고, 이 반짝반짝거리는 미세펄과 오로라 펄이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서비스가 제일 마음에 들면 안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클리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클리어가 서비스로 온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기포가 차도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무무슬라임 리뷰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었던 거는 무짜렐라였던 것 같습니다. 무짜렐라가 좀 묵직하고 손에 붙을 것 같은 불안감도 없고, 그리고 약간 띵로시 베이스라고 하셨는데 그 띡띡 거리는 그 클리키의 소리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약간 손 안에 있는 그 무거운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짜렐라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0만 리뷰 무무슬라임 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제가 처음으로 플리마켓에서 구매한 슬라임 3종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는 7,500원 주고 구매했고요. 이거는 기억이 안